혐오와 편견으로 빚어낸 가짜 이야기들
오직 사실만으로 부숴봅니다. 팩트로 파괴, 파괴!
파괴 파괴! 저는 팩트로 파괴파괴 진행을 맡은 은하선이고요.
신필규입니다. 어떤 코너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가짜뉴스라고 하면 뉴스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뉴스가 아닌 거죠. 무늬만 뉴스인 거죠. 가짜뉴스들이 많이 퍼지면 사회적인 문제들이 생길 수 있고, 특히나 성소수자와 관련된 가짜뉴스들은 혐오나 차별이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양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가짜뉴스이고 또 그렇다면 팩트란 무엇일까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또 가짜뉴스를 준비해왔죠. 네.
저희 두 가지 봉투가 있는데요.
음.
첫 번째 봉투는 가짜뉴스를 담은 네, 거짓의 봉투, 그리고 여기에는 가짜뉴스를 파괴할 팩트를 담은 진실의 봉투.
음.
그래서 오늘의 가짜뉴스 확인해 보시겠어요?
어? 오늘의 가짜뉴스는 동성결혼 합법화하면 수간도 합법화? 오, 수간 혐오 집단들이 좀 많이 하는 주장이기도 하죠.
오, 뭐야 이게? 남자끼리 결혼하게 해주면은 뭐 나중에 뭐 동물하고 할 거냐, 뭐 시체하고 할 거냐, 뭐 이런 이상한 얘기 많이들 하시죠.
음. 예. 아, 저는 그것도 봤어요. 기계하고 할 거냐. 저희가 그래서 한 블로그에서 이렇게 적힌 글을 찾기도 했는데요.
네.
유럽과 캐나다에서 수간이 합법화된 나라들이 있으며 수간 매춘이 성행하는 나라들이 있다.
어.
동성애, 동성혼이 합법화될 경우에 성적으로 더 자유로워져서 그래서 수간도 합법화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어.
동성결혼 합법화, 뭐 법제화 이런 이야기들을 같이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사실은 동성애가 법적으로 금지된 건 아니잖아요.
네. 그쵸. 동성애가 금지된 건 아니죠. 그러면 저는 이미 몇 년 전에 감옥에 갔을 텐데 아직까지 저는 멀쩡하게 여기 앉아있지 않습니까?
음. 한국이란 나라에서 동성애 자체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는 건 아닌데 그런 것처럼 만든다는 것도 되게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합법화시키면은, 동성결혼도 합법화시키면은 수간도 합법화될 거다. 다들 수간을 하고 동물을 하고 할 것이고 동물들 너무 불쌍하다 막 이런 이야기들을 막 하는 거죠.
동물을 대상으로 성적인 행위를 하는 것을 수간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동물복지, 동물권의 관점에서 그런 행동을 금지하는 법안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왜 굳이 동성 결혼하고 수간을 연결시킬까요?
사람들이 동성애라거나 성소수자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섹스를 먼저 들고 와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정상가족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뭐 아기 상어 있고 엄마 상어 있고 막 이렇게.
아, 어.
네, 정상가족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견고한데 그 정상가족을 깨트릴 수밖에 없는 것이 성소수자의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쵸.
그런 드라마라 이런 데들의 성소수자가 등장하기만 해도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왔던 그런 유구한 역사와 같은 것들, 그런 정상이라고 하는 테두리 자체를 갖다가 깨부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되게 두려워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성소수자의 존재들을 어떻게든 문제 있는 것으로 만들어야 될 텐데 그 문제 있는 것으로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 걔네는 섹스에 미친 애들로 만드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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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아,
정말 섹스가 아니면은 살아가기 어려운 애들로 만들기 위해서 섹스를 들고 오는 것이고, 그래서 그 섹스와 연결되는 모든 것들을 가장 문란해 보이는 것들을 다 하나하나 다 갖다 붙이는 것이 아닌가.
음,
그 와중에 이런 수간이라는 것과 시체성애와 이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섹스 없으면 살아가지 못하는 존재라니, 그 말에 따르면 이미 저는 몇 개월 전에 사망을 했었어야 했는데요.
<laughs> 성소수자라는 것을 너무나 부각시켜가지고 막 이렇게 가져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동성애 찬반 뭐 이런 이야기 뭐 토론 같은 거 할 때 했던 때가 있었는데 왜 도대체 찬반을 그걸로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가지고 나오는 논리가 막 애도 건들고 동물도 건들면 어떡하냐 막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개인적으로 커밍아웃을 했을 때 딱 물어보는 게 너희는 어떻게 그렇게 성적인 관계를 맺어? 너희 그러면 너희는 되게 그런 관계를 많이 하는 거야? 심지어 저보고 아 네가 동성애자인 건 인정하겠는데 너무 그렇게 성적인 거를 너무 많이 하면서 살지는 마 이런 식으로.
음? 그래요. 근데 보통 남성 성소수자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고 안 물어보잖아요. 왜냐면은 다들 피켓 들고 오시는 분들이 다들 항문 섹스 아웃 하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핑거 섹스 아웃 이런 거 안 들고 나와요.
어, 저희
가시화가 안 되고 있어요. 핑거 섹스를 가시화시켜야 합니다. 팩트란 무엇인가?
네.
그래서 팩트도 또 준비해왔죠.
네, 저희가 진실의 봉투 어떤 놀라운 팩트가 있을까요?
네. 오, 아까 음, 아까 제가 읽었던 거에서는 뭐 대부분의 그런 동성혼이 가능한 나라들에서는 수간이 범죄가 아니라 수간이 합법화되어 있다 라고 적혀 있었는데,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와 캐나다에서 수간은 여전히 범죄라고 합니다.
네. 음,
혐오 집단이 지목한 대부분의 국가에서 수간은 범죄였는데요.
음,
그중에 캐나다의 경우에는 수간은 감옥에서 최대 십 년까지 살 수 있는 중범죄로 취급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어떤 행동까지를 수간으로 볼지에 대해서는 법원의 기준이 있나 봐요. 그게 법적으로 어떤 범죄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혐오 집단에서는 이 범죄로 인정되지 않았던 것만 가지고 와가지고 봐라, 이렇게 수간을 했는데도 범죄가 아니래더라, 그냥 합법적이라더라, 수간 합법화 됐다더라, 이런 식으로 이제 왜곡해서 전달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건 정말 문제적이죠.
정말.
자기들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거죠.
그렇다면 제가 두 번째 팩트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블로그에서 들었던 가짜뉴스의 근거로 든 기사조차도 동성혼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음?
가짜뉴스의 근거로 이 사람들이 Absolute Rights라는 어떤 뉴스 사이트에 Bestiality wins in Canada, 수간이 캐나다에서 승리했다, 이런 글을 근거로 제시를 했다고 해요.
음. 저는 근데 그 매체도 되게 좀 의문스럽다는 생각이 드는데, 의심이 된다.
네, 이 매체도 되게 의심스러운데요. 더 놀라운 것은 이렇게 의심스러운 매체가 글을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언급한 것처럼 그 뉴스 자체도 수간을 합법화했다는 게 아니라 어, 이 행동은 수간, 이 행동은 수간까지는 아닌 것 같아라고 법원이 판단했다라는 글이었었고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뉴스를 완전히 날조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여기서 더 문제는요, 이 기사에서는 동성혼이란 단어 자체가 아예 등장조차 하지 않았다고 해요.
아, 그래요.
동성애라는 달, 단어도 없었고요. 동성혼이 허용되면 수간도 합법화된다라는 주장이 아예 나타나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걸 전혀 언급하지 않은 기사인데 가지고 와가지고 어, 야 이거 봐라, 얘네도 이렇게 얘기하네, 동성혼 합법화되니까 수간이 뭐 합법화됐다고 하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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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무래도 완전히 가짜인 걸 막 가져오면 사람들이 가짜인 게 티나니까 기사를 두 개를 가지고 와가지고 짜깁기를 하는 거죠.
네.
비슷한 시기에 동성혼이 이제 법제화 됐다라는 그 기사를 가지고 오고, 그리고 조금 비슷한 시기에 또 이 정도까지는 수간으로 법원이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그 기사를 가지고 와가지고 붙여놓으면 사람들이 한 기사로 인식하게 되잖아요.
음.
이것도 어차피 기사인데 그렇다면 팩트 아니야?
음,
이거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음,
앞뒤 맥락을 갖다가 자기들 보고 싶은 대로 이렇게 보게 만드는 거죠. 그게 더 진짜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어우, 가짜뉴스 만드시는데 일가견이 <laughs> 있으신가?
아, 제가?
그렇다면 세 번째 팩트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이 주제를 다룬 그 뉴스엔조이라는 매체의 그 기사에서 찾은 사실인데요. 동성 결혼을 인정한 나라들이 대부분 이후에 수간을 불법으로 규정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동성 결혼을 합법화한 나라들이 수간도 불법화하는 추세라고 보는 게 타당하다. 인권에 민감한 사회일수록 동물권에 대한 논의가 많기 때문이다. 그 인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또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어떤 존재의 존엄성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사회일수록 동물권에 대한 논의도 활발하게 진행이 될 거 아니에요. 오히려 차별하지 않는 사회일수록 수간에 대해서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동물 학대에 대해서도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겠죠. 왜 도대체 이 수간과 동성애를 엮는가?
아까 언급해 주신 거에서 얘기를 했던 것처럼 다른 사람을 납작하게 보고 혐오하고 이런 것들이 가득한 공간에서 오히려 다른 소수자들이나 동물들이 더 위험해지지, 동성애 제도화하고 성소수자들에게 평등한 권리를 준다고 그렇게 막 이상한 일들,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오히려 이렇게 가짜뉴스를 만들고 혐오를 전파하는 사람들이 더 큰 마이크를 가지고 세상을 더 움직일수록 사회가 더 위험해지지 않을까. 네.
네, 오늘 좀 어떠셨어요?
어, 저는 일단 되게 놀라웠고요.
네.
아니 뭐 갖다 붙일 게 따로 있지 뭐 그런 걸 갖다 붙여라는 생각도 들고, 우리끼리라도 그게 진짜가 아니고 이게 얼마나 허접한 거짓말인지를 다 까발려 보니까 정말 속이 시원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그래도 혐오 세력들이 우리 영상 많이 봤으면 좋겠다. 그쵸? 보면 좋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네.
네, 네.
속이 시원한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채널 큐플래닛의 영상을 보다 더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그리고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가짜뉴스와 가짜뉴스를 부술 팩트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야, <laughs> 자꾸 장난 걸게 돼.